헤이 맨, 왔구나.
진짜 다시 전화 온 거야?
자식들은 진짜라고 몇 번을 말해야 믿냐?
야, 진짜.
이따 봐.
어때 어때? 캥거루 엄청 많지?
그러니까 멍청한 놈들아. 캥거루는 넣어주고.
아, 야, 조, 조크지, 조크. 아유.
운동장 진짜 대박.
운동에 최선을 다할게.
어, 여름방학 때까지 수업했다니까.
근데 너 반... 시원한 거 먹자.
어디요?
시원한 거 먹고. 오진, 김태.
청소당근. 야, 동구야. 내가 진짜 미안한데 그
근데 이것들? 아, 근데 너 소개팅 깨고 만난 게 심하...
민세여준 킹칼 차고. 와, 진짜.
어, 야, 시간 다 됐다.
어, 아, 벌써?
아, 진짜 내가 참는데.
그리고 이도 아주 잘 되어 있어. 똑같아. 자료들.
이게 뭐 진짜 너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학생 또 있.
치즈맛. 치즈 맛있나?
뭘?
진 등록해서 방들하고
마녀가 달래 마녀냐?
어?
받아주라. 너도 알지? 같이 산 어유사가 그건 상관없는데.
야?
네, 선생님. 오동구랑 화해했습니다.
어어 보여 보여. 어, 아, 좀 하지 마. 갈게. 아, 좀 하지 말라고. 뭐, 농구 한 게임 뛰자고?
야, 근데
그니까.
아니. 좀 늘었다. 체육 점수 좀.
야, 김도진, 너 뭐 하는 거냐?
어?
우리 이런 거 안 한다고.
그냥 가자고.
어깨 좀 펴라, 야. 우리도 잘한 거 없어.
지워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나, 그지?
니들 진짜 이렇게 산 거야?
말을 마세요. 일 학기 개학시 때부터 이랬다니까. 우리한텐 한 번도 그런 적 없잖아.
야, 일단 바탕은 하얀색 일 분.
우리에게 맨날 무시하시잖아요.
제대로 수업 공부 한번 할까?
너 진짜 헤어진 거야, 그 누나랑? 고. 미팅도 끊고 소개팅도 끊고 공부는 할 건데.
한국!
왔어?
공부할 거 챙겨왔지? 같이 공부하니까 좋다.
나도.
야, 꾸. 너 뭐냐?
아, 진짜 졸업장은 쌤한테 받고 싶었는데요.